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에 드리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제십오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명기 제십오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오 장 일 절로 십일 절, 일 절 읽겠습니다. 매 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길에는 무릇 그 이웃에게 꾸어준 재주는 그걸 면제하고 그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 해는 여호와의 면제년이라 행함이니라.
이리 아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이방인에게는 내가 독촉하려니와 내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내 손에서 면제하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정녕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게 복을 주시리니 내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강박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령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제칠 년 면제년이 가까웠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에게 악한 눈을 들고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네가 죄를 없을 것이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아멘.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내 손을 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이 물질, 특별히 화폐는 하나의 증표입니다. 그죠? 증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표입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이 화폐를 가리켜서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은혜의 표시가 되고 증표고, 내가 노력해서 내가 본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정죄의 표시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냐 아니냐, 구원받은 사람이냐 아니냐를 판가름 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돈의 노예가 되었어도 안 되지만은 돈의 주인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생 동안에 가지는 이 소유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청지기이기 때문에 주인 되신 하나님 뜻에 맞게 사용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욥은 부자였지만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고 말았죠. 그리고는 고백했습니다. 내가 모태에서 즉신이 나왔은즉 또한 즉신으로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즉신이란 말은 벌거벗고 왔다 이 말이지요. 자신은 청지기 삶을 산 청지기였다는 것을 고백을 한 것입니다. 인생들은 살아가는 자체가 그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다 받아 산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을 생각할 때마다 아, 그렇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지금 뭐 잘 사는 나라가 됐다고는 하는데, 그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참 신기하기 짝이 없습니다. 땅은 얼마나 좁습니까? 농지는 점점 없어지고 아파트 짓기 바쁘죠. 사람이 많이 사니까. 인구는 늘어나고 기름도 한 방울도 안 나고 말입니다. 자원도 없고 뭐 내세울 게 없는데, 그런데 경제 위기는 늘 왔다 갔다 하지요. 어떻게 살고 있는지 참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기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밖에는 설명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이민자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오늘 살게 하시는 그 모습들을 보면, 야, 이건 기적 같은 은혜다라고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업장도 기적이고 일터도 기적이고 자녀들 학기를 잘 마치고 돌아오는 것도 기적이고 거주할 집을 주신 것도 기적 같은 일이고 가족들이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에 들어와서 함께 식사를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것 그 자체가 은혜요 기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시간마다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시도 하나님 은혜 없이는 우리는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을 받은 이 광야 세대, 이 광야 세대는 태어나기를 광야에서 태어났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허허 벌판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살아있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은혜에 보답하는 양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살라고 오늘 본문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빚진 자들이기 때문에 마땅히 동일한 처지에 있는 그런 형제들에게 손을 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면제의 규례를 주고 있습니다. 면제하라. 제칠 년째는 빚을 면제해주고 독촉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보통 두 가지 해석을 하는데요. 칠 년째 되거든 모든 빚을 탕감해 줘라, 뭐 그런 뜻이라고도 하고, 그 둘째는 칠 년째 되는 해에 그 해에만 면제하라, 아, 그런 뜻이라고도 합니다. 전체적인 성경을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칠 년째 그 한 해만 그렇게 하라는 것이 성경적인 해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안식년이라는 게 있잖아요. 안식년은 매 칠 년마다 땅을 쉬게 하는 것인데 경작을 안 합니다. 묵히기 때문에 레위기 이십오 장 사, 오 절에는 칠 년에는 땅으로 쉬어서 안식하게 할지니 그랬습니다. 그 땅에 파종하거나 심거나 거두지 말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한 해 동안 땅을 쉬면 어떻게 됩니까? 수입이 없어지잖아요. 수입이 없거든요. 육 년째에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그 다음 해에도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고 했기 때문에 칠 년째는 수입이 없는 거예요. 육 년째 작년에 벌어놓았던 거 가지고 그걸로 먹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돈을 빌렸을 경우에 이자를 갚는다든지 원금을 갚는다든지 하는 것이 힘들게 되겠지요. 그리고 만약에 매 칠 년마다 모든 빚을 탕감해 준다고 해보십시다. 그러면 누가 빚을 주고 빚을 갚겠습니까? 그죠? 줄 사람도 없고 갚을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꾸고 안 갚고 칠 년 동안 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저절로 사라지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경제생활 활동 자체가 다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이 말씀은 칠 년 한 해에 그 한 해에 쉬기 때문에 형제들에게 재촉하고 다그치면서 독촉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이 면제라는 말은 쉬게 하거나 묶어둔다는 일시적인 뜻이 아주 강하게 내포되어 있습니다. 칠 년째 안식년이기 때문에 수입이 없으니까 독촉하지 말라는 그런 뜻이죠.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방인에게는 독촉해도 된다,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안식년에도 계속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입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빚을 받아도 좋다는 것입니다. 이 안식년 제도는 사회적인 약자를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법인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에 보면은 안식년에는 논과 밭과 포도원, 종들과 품꾼과 나그네와 짐승들이 먹게 하라 그랬죠. 하나님은 사회적인 약자에게 이렇게 관심이 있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부자도 주시고 풍족하게 먹고 살게도 해주시지만은 가난한 자도 하나님의 사역 가운데 있고 그 가난한 자는 다른 형제의 자매를 통해서 공급받도록 그렇게 시스템을 하나님이 딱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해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안식년은 주인도 쉬고 종들도 쉬고 일하지 않기 때문에 그 한 해는 빚을 갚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독촉하지 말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재물의 주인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교훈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께 빚진 자들이기 때문에 은혜를 입은 사람은 긍휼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실 때 일만 달란트 빚진 부자 얘기를 하셨죠. 그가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았습니다. 엄청난 수백억이나 되는 돈을 말하자면은 탕감을 받았으니까 마땅히 백만 원 빚진 동관, 백 데나리온 빚진 동관을 은혜로 탕감해 줘야 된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죄를 값없이 용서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도 실천하는 것입니다. 죄와 허물을 용서하고 관용을 베푸는 것은 은혜 받은 천국 백성들이 마땅히 해야 되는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생명도 받았습니다. 또 하나님이 주시는 빛, 공기 뭐 이런 것들로 살아가고 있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우리는 은혜만 갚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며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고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셨다고 말씀하셨죠. 사실 다른 사람이 기뻐야 나도 기쁩니다. 내가 기쁘려면은 그 주위가 다 기뻐야 참으로 내가 기뻐지는 거예요. 다들 슬프고 괴로워하는데 나만 기쁘다는 것은 조금 이상한 사람이죠. 정신 나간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하는 사람이 기뻐야 주인도 사실 기쁩니다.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가 기뻐야 내가 기쁜 것입니다. 벳새다 들녘에 남자만 오천 명이 있었습니다. 날은 저물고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어라 그렇게 말씀을 했지요.
주님은 이 제자들과 동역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함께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왔습니다. 주님, 이것 아주 적은 양의 음식이 여기 있습니다. 드렸을 때 주님이 축사하시고 그 많은 사람을 나누어 주셨던 것입니다. 오병이어는 보잘것없죠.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내가 드린 그 조그마한 것을 축복하셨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말은 그런 뜻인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담당하라는, 감당 못할 일을 주고서 짐을 지워주는 그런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제자들은 밥상만 차렸죠. 그리고 숟가락만 올려놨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놀라운 광야의 식탁을 차려주신 것입니다. 믿음으로 은혜를 나누고 내 손을 펼 때 놀랍게 채우시는 은혜를 충만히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으로 많은 것을 주시며 또한 우리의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우리에게 내 손을 펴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라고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를 통해서 더욱더 많은 축복과 은혜가 주를 통해서 오며 선하고 좋은 선물이 위로부터 우리를 향해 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행하게 도와주옵시며 담대한 마음으로 믿고 심는 그 모든 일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남으로 하나님께 크게 영광이 되는 복된 삶을 사는 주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